자, 이번 시간에는 미리 제가 준비해둔 이미지를 가지고 웹페이지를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보시면은 이러한 사이트를 만들 건데요. 메뉴가 있고 로고가 있고 또 배너, 또 이 부분이 메인 콘텐츠가 들어가는 부분입니다. 우측에는 배너를 위치시켰고요. 하단에는 보시는 것처럼 이 copyright footer를 위치시켰습니다. 그러면 한번 이 사이트를 그대로 한번 따라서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일단 웹페이지 설정을 해줍니다. 컨트롤 J를 눌러서 left margin, right margin, top margin, bottom margin을 모두 0으로 설정을 해줍니다. 그럼 커서가 뒤로 밀려나는 것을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 스타일도 붙었고요. 그리고 표를 만들어줍니다. 표 같은 경우는 row 1, column 1에 맞춰놓고 만들어주고요. 그리고 가로 길이를 100%로 해줍니다. border를 0으로 해주고 그리고 셀 패딩 값 0, space 값 0, border 값 0 이렇게 맞춰주시고 소스 코드에서 한번 source view code view에서 한번 다시 한번 확인해 봅니다. 자, 이런 식으로 되었고요. 이제 이렇게 되었으면 갖다가 카피를 해줍니다. 제가 왜 이걸 갖다가 표를 똑같은 표를 지금 이렇게 3개를 만들었는데요. 왜 이런 식으로 했냐면 이 앞에서 본 이 사이트에 요 배너하고 메뉴 그리고 아래 보이는 이 이미지 요 부분을 하나, 아니 그게 아니라 요 배너를 하나의 표에 넣고 메뉴도 하나의 표에 넣고 이 이미지도 하나의 표에 넣고 그리고 본문도 하나의 표에 넣고 또 footer도 하나의 표에 넣을 겁니다. 그런 식으로 작업을 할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런 식으로 표를 만들었고요. 그래서 보시면은 소스 코드를 보시면은 지금 하나, 둘, 셋, 넷, 다섯, 네 개. 표가 4개가 만들어졌습니다. 하나, 둘, 셋, 넷. 그래서 요 각각의 표에다 이미지를 삽입해 보겠습니다. 그리고 아까 보신 것처럼 요 아래에 메뉴가 위치하게 되는데, 메뉴는 셀 나눠줍니다. 6개로 해주고 column이라고 선택을 해주고요. 그럼 6개로 나눠졌죠? 자, 그리고 하나씩 순차적으로 메뉴 이미지를 집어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작업을 하시면서 소스 코드를 확인해 주세요. 혹시 틀린 게 있나? 제가 지금 작업 잘못했잖아요. M4가 아니라 M5를 넣었어야 되는데, 자, 이런 식으로. 그래야지 실수가 없어요. 소스 코드하고 확인을 해 주셔야지. 그리고 이 부분에 백그라운드 이미지를, 백그라운드를 강의 녹화 도중에 잠깐 에러가 났었습니다. 그래서 다시 강의를 녹화를 하겠습니다. 이렇게 백그라운드 이미지 마지막 셀의 보시면은 요 마지막 셀까지 백그라운드 이미지가 지금 삽입이 됐죠. 이렇게 하고 웹브라우저로 테스트를 해보시면은 이런 식으로 깨져 보입니다. 이게 왜 그러냐면은 이 각 이미지의 가로 길이하고 셀의 가로 길이하고 맞춰줘야 됩니다. 그래야지 이런 식으로 깨지는 현상이 나타나지 않아요. 그래서 한번 맞춰주겠습니다. 자, 보시면은 여기 가로 길이가 있죠. width를 갖다가 그대로 카피를 해서 td 행의 가로 길이로 맞춰줍니다. 마찬가지 방식으로 해주고요.
자, 이런 식으로 하고, 이제 이미지의 가로 길이를 셀의 가로 길이에다 직접 대입을 시켰습니다. 이런 식으로 테스트를 해보겠습니다. 그렇죠? 이제 제대로 간격이 벌어지지 않고 이런 식으로 나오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는데요. 근데 제가 원하는 것은 지금 이 표의 가로 길이가 898 픽셀만 되게끔 하고 싶어요. 그래서 지금 제가 작업을 잘못했네요. 100%가 아니라 898입니다. 다. 이것도 898, 898 픽셀입니다. 보시면은 예, 이런 식으로 한쪽에 모퉁이에 왼쪽에 치우쳐서 붙어있잖아요. 저는 요걸 갖다가 div 태그로 감싸가지고 처리를 할 거예요. 전체를 갖다가 div 태그로 감싼 다음에 처리를 해보겠습니다. 자, 일단 로고 부분을 div 태그로 align center로 하고 해주고요. div 태그를 닫아야겠죠? 네, 그리고 페이지를 보면 그렇죠? 자, 이런 식으로 제대로 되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겠습니다. 이제 뭐 나머지는 갖다가 붙여 넣어 주시면 되겠죠. 이런 식으로 아래 메뉴 부분에다가 그리고 확인을 해보시면 자, 이런 식으로 제가 원하는 그런 배치가 됐습니다. 그리고 저는 이 웹 문서의 바탕에다가 백그라운드 이미지를 삽입을 할 거예요. 이게 어떤 거냐? 요거예요. 요거를 갖다가 삽입을 하고 OK를 눌러줍니다. 디폴트 값으로. 그래서 확인을 해보시면 이런 식의 세팅이 되고요. 그리고 제일 아래 표에다가 이제 footer를 넣어주겠습니다. 커서가 이렇게 위치한 상태에서 Ctrl Alt I를 눌러서 footer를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확인을 해보시면은 이런 식으로 제가 마찬가지로 div로 감싸줘야겠죠. Div를 쓰는 이유는 정렬시키기 위함입니다. 표를 정렬시키기 위한 거예요. 다른 이유는 없어요. 정렬시키기 위한 거예요. 그리고 이 부분이 이제 이 부분이 웹페이지의 본문, 메인 컨텐츠가 들어갈 부분입니다. 저 같은 경우는 이거를 셀 하나 더만 추가하고요. 이렇게 해서 이 왼쪽 셀의 폭을 80%로 주고 오른쪽 셀은 20%로 주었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다가도 마찬가지로 제가 오른쪽에다가 앞에서 보신 것과 같이 광고를 삽입해 보겠습니다. 광고 이미지를. 자, 그리고 한번 테스트 해보면 이런 식으로 나와버리네요. 아, 제가 깜빡한 게 있는데요. div 태그를 여기 이 표에다가 붙여넣지를 않았네요. 그리고 다시 한번 확인을 해보면, 자, 이런 식으로 정상적으로 우측에 딱 붙어가지고 배너가 위치하게 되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요 부분을 저는 요거하고 비슷한 빨간색을 입히려고 그래요. 배경색을 한번 입혀보겠습니다. 태그 TR에다 위치시키고 BG color, 이렇게 하시면 안 됩니다. 이렇게 하시면 직접 선택이 안 되니까 여기에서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TR에다 커서를 위치 상태에서 BG color 역시 안되죠?